사랑합니다. 1학년 어린이 여러분, 즐거운 국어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국어 교과서는 준비가 되었나요? 오늘은 국어 1-2가 교과서로 함께 공부할 거예요. 우리는 지금 3단원 문장으로 표현해요 공부를 하고 있죠? 우리 지난 시간에 사자의 지혜라는 글을 읽어보고 글 속에서 인물의 생각이나 느낌을 찾아보았어요. 오늘은 이 글을 통해서 우리가 사자와 그리고 원숭이, 그리고 기린 각각의 동물들이 했던 행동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원숭이와 기린에게 하고 싶은 말을 문장으로 써볼 거예요. 그럼 먼저 원숭이와 기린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정해야겠죠? 그럼 우리 원숭이와 기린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확인해보는 공부부터 해야겠어요. 자, 90쪽 원숭이와 기린의 생각을 알아봅시다. 자, 원숭이와 기린의 생각부터 알아봅시다. 처음에 원숭이가 한 생각은 무엇이었죠? 그림을 잘 보면 알 수 있죠. 원숭이는 나무 아래에서 무엇을 더 하고 싶다고 했어요? 네, 좀 더, 네, 자고 싶었어요. 맞아요. 원숭이는 좀 더 자고 싶었어요. 자, 옆에 보면 마침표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마침표가 없었다면 마침표까지 찍어줘야 문장이 완성되겠죠? 두 번째, 이번에는 기린의 생각이에요. 자, 기린은 무엇을 하고 싶어 했죠? 자, 기린의 모습 볼까요? 아까 기린이 뭐라고 했더라? 네, 잘 모르겠으면 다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원숭이는 아까 나는 좀 더 자야 하니까 다른 나뭇잎을 따먹어 이렇게 말했죠? 좀 더 자고 싶다는 말이었어요. 기린은 여기 잎이 가장 맛있단 말이야 라고 했었죠? 네, 이 말은 무슨 말일까? 기린은 뭘 먹고 싶어 했어요? 기린은 먹고 싶었어요. 뭘 먹고 싶었어요?
그렇죠. 기린은 나뭇잎을 먹고 싶었어요. 기린은 나뭇잎을 먹고 싶었어요. 이렇게 원숭이와 기린의 생각을 알아보았어요. 그럼 이제 원숭이와 기린에게 하고 싶은 말을 쪽지에 써볼까요? 91쪽입니다. 원숭이와 기린에게 하고 싶은 말을 쪽지에 써봅시다. 원숭이와 기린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은가요? 여러분은 원숭이와 기린의 행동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했나요? 원숭이는 어떻게 했더라? 예, 원숭이는 잠을 좀 더 자고 싶어서 기린에게 버럭 화를 냈죠. 그러면서 기린이 다른 나뭇잎을 따먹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원숭이라면, 아니면 원숭이와 기린이 사이좋게 지내게 하고 싶다면 원숭이가 어떻게 했으면 좋았을까? 자, 좀 더 기다렸다가 먹으라고 할까? 아니면 다른 곳에 자라고 할까? 네, 다 할 수 있는 말이죠. 원숭이의 생각을 알아보았으니 원숭이에게 하고 싶은 말도 떠올려 봅니다. 이번에는 기린의 생각을 알아볼까요? 기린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기린은 가장 맛있는 나뭇잎이 거기 원숭이가 자고 있는 나무 위에 나무였기 때문에 원숭이에게 내가 가장 맛있는 나뭇잎이 먹고 싶다고 말을 했죠. 기린은 아마 배가 고팠나 봐요. 그럼 배가 고프고 맛있는 나뭇잎을 먹고 싶은 이 기린에게 우리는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아, 다른 곳에 나뭇잎을 먹는 것이 좋겠다. 그래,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런 말들을 이제 문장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92쪽을 보면 여기 문장을 쓸 수 있는 쪽지가 나와 있죠.
자, 글을 쓸 때는 틀릴 수도 있고 또 내 생각에 덧붙이고 싶은 생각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연필로 쓰자고 했어요. 자, 연필을 쓰는 바른 자세는 항상 쓸 때마다 기억해 줍시다. 자, 첫째 손가락, 둘째 손가락, 그리고 셋째, 넷째, 다섯째 손가락은 뒤에 살짝 받쳐주고 너무 세워서 쓰면 내 글자가 보이지 않아서 바른 글을 쓸 수 없죠. 반대로 너무 눕혀도 쓰기가 힘들어요. 편안하게 잡고 이 정도, 옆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이 정도 눕혀서 쓰면 됩니다. 내가 쓰는 글씨가 내가 내 눈에 보이게 쓰도록 하세요. 자, 하고 싶은 말을 정리를 했나요? 네, 원숭이에게는 기린이는 그 나뭇잎이 가장 맛있다고 하니 너가 다른 데 가서 잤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또 조금 시끄럽더라도 거기서 자고 싶으면 네가 좀 참아주면 좋겠어. 이런 말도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냥 원숭이야, 너 다른 데 가서 자. 이렇게 말하면 어때요? 싸웠던 원숭이나 기린과 마찬가지가 돼버리겠죠? 자, 하고 싶은 말을 하되 원숭이나 기린이 기분 나쁘지 않게 알아듣기 쉽게 자세한 문장으로 써야 해요. 자, 그럼 어떻게 쓰면 좋을까? 아, 그래요. 선생님이 쓰는 걸 반드시 따라 쓰라는 것은 아니라고 했죠. 선생님은 이렇게 말해보고 싶어요. 원숭이야, 배가 고픈 기린을 위해 조금 시끄럽더라도 네가 참아주면 좋겠어. 라고 말하고 싶어요. 써볼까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생각한 다음에는 내가 바르게 쓸 수 있는지 생각하면서 천천히 쓰세요. 남이 알아볼 수 있도록 또박또박 쓰는 것도 잊지 않아야겠죠? 원숭이야, 배가 고픈 기린을 위해 시끄럽더라도 조금 참아주면 안 되겠니?
자, 선생님은 이렇게 써보았어요. 원숭이야, 배가 고픈 기린을 위해 시끄럽더라도 조금 참아주면 안 되겠니? 네, 이렇게 써보았어요. 다르게 쓸 수도 있겠죠? 원숭이야, 나무 밑이 너무 시끄러우면 다른 곳에 옮겨서 잠을 자면 좋겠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어요. 네, 자신의 생각이니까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을 문장으로 써보면 돼요. 문장으로 써야 하니까 문장을 완성해서 써야겠죠? 선생님은 이렇게 물어보는 말로 썼어요. 물음표 기억나죠? 자, 여러분, 기린에게는 어떤 말을 하고 싶었나요? 생각해 보았나요? 네, 기린에게 역시 한번 해볼까요? 기린아, 어떤 말을 하고 싶어요? 잠을 자는 원숭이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다른 나뭇잎을 따먹는 것이 좋겠어. 이렇게 말해볼까요? 기린아, 잠을 자는 누구를 위해? 원숭이에게. 원숭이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어떻게 하면 좋겠다고요? 다른 나뭇잎을 따먹으면 좋겠어. 이번에는 문장을 끝내는 표시로 마침표를 찍어주겠어요. 자, 한번 쓴 거를 읽어볼까요? 기린아, 잠을 자는 원숭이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다른 나뭇잎을 따먹는 것이 좋겠어. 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선생님은 원숭이에게 하고 싶은 말과 기린에게 하고 싶은 말을 각각 문장으로 표현해 봤어요. 자, 또 다른 인물에게 하고 싶은 말 없나요? 여러분이라면 여기 나왔던 인물 중에 누구에게 또 하고 싶은 말이 생겼나요?
아, 사자에게. 그래요. 그럼 우리 사자에게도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사자에게는 어떤 말을 해주고 싶나요? 선생님은 사자의 지혜를 칭찬해주고 싶어요. 사자야, 너 정말 대단하구나. 사자야, 정말 잘했어. 예, 이렇게 간단하게 칭찬해주는 것도 좋지만 자세한 문장으로도 쓸 수 있어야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사자의 어떤 점이 지혜로운지, 어떤 점이 훌륭했는지, 어떤 점이 대단했는지를 쓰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쓰면 좋을까? 여기에는 없지만, 네. 사자야, 사자를 불렀어요. 너는 정말 지혜롭구나. 선생님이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만 쓰면 어떤 점이 지혜로운지 설명이 없죠? 그래서 자세하게 덧붙여서 쓰겠어요. 어떤 점이 지혜롭다고 생각했죠? 어떤 말을 했죠? 양보를 하라는 말을 했죠. 그래서 친구들이 화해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양보를 하라는 말로 친구들이 화해하도록 했어. 이렇게. 그래서 내 생각도 한번 덧붙여 볼까요? 사자야, 너는 정말 지혜롭구나. 양보를 하라는 말로 친구들이 화해하도록 했어. 너 정말 대단해. 이런 말을 덧붙일 수도 있겠고, 나도 너처럼 지혜로웠으면 좋겠어. 이런 말도 쓸 수 있겠죠? 네. 나도 너의 지혜를 본받을게. 본받다는 말 들어봤죠?
이렇게 써보았어요. 사자에게 하고 싶은 말까지 이렇게 한번 문장으로 만들어서 써보았어요. 여러분이 처음에 문장 만들기를 할 때 문장을 쓰는 게 자신이 없어서 무조건 짧게 쓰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짧게 쓰려고만 하지 말고 글자가 좀 틀리더라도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더라도 생각해가면서 차근차근 자신의 생각을 자세하게 한번 써보도록 해요. 선생님이 이야기했듯이 그냥 너는 정말 지혜롭구나 하고 끝내는 것보다는 어떤 점이 지혜로운지 더 자세하게 덧붙여서 그냥 뭐를 하려는 말로 친구들이 화해하도록 한 이 행동이 지혜롭다는 거였죠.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써주면 더 좋고 또 덧붙여서 거기서 배운 나의 생각이나 느낌도 함께 써주면 더 좋겠어요. 자, 이렇게 우리 등장인물에게 하고 싶은 말을 문장으로 써보았어요. 선생님이 쓴 것은 예시일 뿐이라고 했죠? 네, 여러분이 스스로 생각해서 문장을 완성해주면 더 좋겠다고 했어요. 자, 이렇게 오늘 이야기와 관련된 생각이나 느낌을 문장으로 써보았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배웠던 문장 부호를 마지막으로 한번 되돌아보겠어요. 93쪽입니다. 자, 문장 부호를 알맞은 곳에 써봅시다. 자, 배웠던 문장 부호 기억나죠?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방을 나누어서 어느 위치에 찍어야 하는지도 생각해 보았어요. 1학기 때 배웠던 마침표 3번 방에 있었죠? 설명하는 문장 뒤에 끝났다는 뜻으로 찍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쉼표. 여러 개의 낱말을 나열할 때, 즉 배, 사과, 감 등은 가을에 나오는 과일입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낱말을 이렇게 순서대로 놓을 때, 혹은 영희야, 철수야, 밥 먹어라 이럴 때, 사람을 부를 때, 이럴 때도 쓰죠. 이렇게 쉼표는 꼬리가 붙었어요.
점 가운데는 까맣게 해줘야 되죠. 그리고 위치는 3번 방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3번 방. 다음 느낌표. 느낌표는 네, 아, 예쁘구나, 아름답다. 이렇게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나타내고 싶을 때, 자, 느낌표는 칸의 가운데에 크게 써줍니다. 물음표, 묻는 말이죠. 밥 먹었니? 지금 몇 시니? 잠은 잤니? 이럴 때 이렇게 씁니다. 물음표 역시 느낌표처럼 칸의 가운데에 씁니다. 이제 우리 2학기 때 배웠던 큰 따옴표, 작은 따옴표가 나왔죠? 따옴표라는 것은 말이나 아니면 머릿속으로 생각한 말, 즉 생각이나 이런 걸 그대로 인물의 말이나 생각을 그대로 따와서 쓸 때 쓰인다고 했죠. 소리를 내어서 말하는 것은 큰 따옴표, 소리는 내지 않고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는 것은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는 쌍이 두 개라고 했죠. 반드시 두 개가 한 쌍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 시작은 1번, 2번, 3번, 4번 중에 2번 방에 모양은 U자처럼 생겼다고 했죠. 두 개가 하나가 되어서 시작을 알리고 마칠 때는 1번 방이라고 했죠. 끝이 구자처럼 생겼다고 했어요. 역시 두 개가 하나를 이루어서 끝을 냅니다. 그래서 큰 따옴표는 반드시 시작, 끝 이렇게 하나, 두 개가 쌍으로 반드시 붙어서 갑니다. 작은 따옴표는 마음속으로 하는 거. 자, 그러면 소리는 나지 않아요. 작은 이란 말이 붙었으니까 네, 하나예요. 시작을 나타내는 육자를 닮은 시작을 나타내는 문장 부호와 마치고 끝을 알리는 여기까지예요 라는 끝을 알리는 구자를 닮은 문장 부호 두 개가 한 쌍이 됩니다. 시작과 끝을 알려주죠.
자, 배웠던 내용 한 번 더 복습해 보았어요. 문장 부호를 문장에 맞게 알맞은 위치에 쓰는 것도 계속 연습해야겠어요. 자, 그러면 생활 속으로 그래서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여러 개의 문장으로 표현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죠. 우리 이건 일기 쓰기 할 때 자주 해요. 그죠? 오늘 국어 시간에 있었던 일, 수학 시간에 있었던 일, 혹은 아침 활동 시간에, 혹은 점심 시간에, 쉬는 시간에 있었던 일, 이런 걸 문장으로 표현해 보세요. 그리고 표현한 다음에는 글로도 써보고 알맞은 문장 부호까지 한번 붙여보도록 해요. 자, 이렇게 오늘 3단원을 마무리했어요. 2단원에서는 문장 부호를 쓰임에 맞게 쓰고 문장의 내용을 분명하고 자세하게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이런 공부를 할 때는 반복해서 써봐야 해요. 그리고 이렇게 문장으로 쓸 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일기 쓰기죠. 책을 읽을 때 자신이 좋아하는 책 속에서 어떤 문장 부호가 나왔는지, 또 글 속에서 우리 사자의 지혜 속에서도 나왔죠. 이렇게 문장 부호가 나올 때마다 어떤 문장 부호가 쓰였는지 생각해 보면서 글을 읽고, 또 일기를 쓰면서 어떻게 하면 문장을 좀 더 자세하게 분명하게 나타낼 수 있는지 생각하면서 일기를 쓴다면 좋은 공부가 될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 글쓰기는 연습을 해야 늘어요. 자, 기회가 있을 때마다 글쓰기 자꾸 자꾸 연습해 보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사랑합니다.